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닙니다. 왜 이러냐면 제가 발치를 해서요. 발치했어요. 발치. 제대로 말하려면 너무 아프거든요. <laughs> 제가 어지간히 비속어는 좀 써도 진짜 나쁜 말은 진짜 아니었는데 진심을 같아요. <laughs> 너무 아파. 기분이 안 좋은데 그냥 모르나 하시냐. 오늘 오디오가 좀 쉬어요. 그 부분에 좀 양해 보자. 보니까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 드랍 하나 남았네. 이거 좀 채우고 이거 한번 이길게요. 그래서 이거 한 단계 올려야겠다. 와, 진짜 힘들어. 와, 이번에 이 안 벌어가요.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. 빠른 환전 좋다. 저는 페인트 브롤 때 그냥 안 했거든요. 그래서 페인트 브롤 나올 때마다 좀 지는데, 한번 이번에는 좀 이겨봐야겠다. 이거 해야겠다. 너무 아파요. 침 삼킬 때 너무 아파 진짜. 그래서 좀 말도 말할 수 있네. 좋다. 그걸 왜 줘? 아니 그거 공을 줘버리면은 쟤네들이 공으로 자기 영역을 늘릴 거 아니야. 되었습니다. 와, 레전드 잡고. 자, 영역 확장 해결했습니다. 근데 어디 상대가 다 근접챔밖에 없지? 실수로 줘버렸다. 괜찮습니다. 근데 영역을 이미 확 좀 넓힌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은, 나이스. 이번 판은 그래도 조합 차이로 좀 이겼네요. 아, 좋다. 저런 말했나? 기분도 더러운데 더 힘들게 하네. 오케이, 선물이야. <laughs> 이거 같아. 위에 누구 건들면 안 되는 친구가 있네. 참 느끼는 점이지만은 테무산 버즈가 조금 생태계를 망치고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. 쉽죠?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. 쉣. 누가 이길까? 이거 먹으러 잡시다. 네. 그래도 요즘은 티밍 안 하는 분위기여서 좀 좋네요.
No! God, please, no!
여러분들 티밍은 불법이 아니라 전략입니다. 야 임마 처맞고 싶어? 근데 진짜 발세년에 녹화하는 진짜 나도 진짜 인생 레전드네.
I'm okay. I'm fine. 괜찮아. 괜찮아. 땡.
아, 나 실성이야. 아, 버즈를 위한 맵이 진짜 너무 안 나오네. 아, 왜 랭겜이야? 왜 랭겜이야? 안젤로를 밴하고 싶은데 안젤로 어딨냐? 아, 안젤로의 멜로디. 오늘 그냥 별의별 거 다 하는구나 그냥. 아, 지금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. 이게 여기서 조심을 안 하면요, 저는 지금 거즈를 뺀 거거든요. 치료를 하고 수술을 하고 나면은 거즈를 물려주는데 그거를 진짜 꾹 물고 있어야 이제 피가 이제 굳으면서 속이 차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좀 과하게 행동을 하면은 그 굳은 게 떨어지면서 안쪽에 고여있던 피가 터지면은 그때부터 진짜 위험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여기서 자리만 딱 잡고 있어도 깔끔하기 때문에 잡고 시작할게요. 그냥 빨리 이걸 먹는 게 나아요. 그리고 저 9레벨이어서 어차피 제키가 무조건 이깁니다. 공격하고 조금 센 타이밍에 그냥 들어가죠. 나이스. 자식이 파밍을 하고 있어? 그거 공 맞으면 위험한데. 살았다. 아, 맞다. 다이아몬드여서 2라운드지. 아, 이렇게 진짜 너무 귀찮은데? 아, 제시 코 살랑거리는 거 너무 귀엽네. 뭐야, 못 봤네. 아이, 아이고. 어이구, 어이구. 내가 잘 먹을게, 이거. 이렇게. 정말 가볍게 이겼어요. 아, 이거는 팀이 다 잘해줬어. 너무 아파. 30분도 안 했는데, 저 빨리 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분량 다 나오지 않았을까? 크리스마스 한번 이겼으니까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